1, 2, 3, 4, 5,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 데 사라져. 파밍 컨텐츠 시스템 추가. Assault mode라는 게 있어. Assault mode에서는 레전더리 장비랑 구매 재료를 파밍할 수 있는 거고, 이 95제 레전더리 장비를 파밍을 한 다음에 미명의 틈을 가라는 건데, 미명의 틈을 가면은 에픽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를 파밍할 수가 있다. 저 95를 할렘 지역을 가면은 할렘 지역에서는 에픽 장비를 바로 획득을 할 수 있다. 슬리피 할로우라는 게 레전더리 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 곳이고, 테이베르스가 나오고, 천공의 균열이랑 재난구역이 추가가 된다는데, 이 테이베르스는 에픽 장비도 주고, 어? 아, 테이베르스 에픽 장비가 따로 있는 거구나. 할렘 지역에 에픽 장비가 있고 그 위에 테이베르스 에픽 장비가 있는 거네. 그래서 일단 재난 1단계라는 게 Assault mode고, 여기선 레전더리 따는 거고, 재난 2단계는 미명의 틈으로 할렘 지역 에픽 장비를 따는 거고, 재난 3단계가 이제 테이베르스 95제 끝판템을 파밍하는 곳이 재난 3단계인 거네요. 자, 방어구의 재질 변경. 이건 아까 얘기해줬어. 95제 에픽 장비를 먹게 되면은 그게 내 mastery가 아닐 경우에 내 자 mastery로 바꿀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얘기를 하셨고, 에픽 조각 획득 루트를 변경한다 그랬거든? 에픽 장비 해체 시 해당 장비의 에픽 조각을 다수 획득하도록 변경되어. 그러니까 내가 상의를 갈면 에픽 소울이랑 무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에픽 소울 무큐의 환갑 상의 조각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를 준다는 거네.